농업에 관한 어려운 용어나 개념을 알기 쉽게 풀어드리는 풀어쓴 농업백과 시간입니다. 네덜란드, 벨기에 등 농업 선진국에선 농업활동을 통해 장애인과 고령자 등 사회적 약자의 적응과 자립을 돕는 사회적 농업을 국가 차원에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풀어쓴 농업백과에선 문재인 정부의 백 대 국정과제이기도 한 사회적 농업 활성화 지원 사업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 농촌은 인구 감소와 고령화가 갈수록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규모가 작은 농촌에서는 장애인, 고령자 등을 위한 돌봄 서비스나 교육, 일자리 같은 기본적인 복지 서비스조차 기대하기 힘든 실정입니다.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에서는 이천십팔 년부터 사회적 농업 활성화 지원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농업 활성화 지원 사업이란 농업 활동을 통해 장애인이나 고령자 등의 취약계층에게 돌봄, 교육, 고용 등 다양한 서비스를 공급하는 사회적 농업 실천 조직을 육성하고 이를 확산하는 걸 말합니다. 한마디로 영농 활동을 통해 사회적 약자의 자립을 돕는 건데요. 마을 공동농장을 활용해 발달장애 아동을 돌보거나 야생화 재배를 통해 마을 고령자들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농업 기반이 없는 청년들의 교육과 멘토링 진행이 대표적인 사회적 농업 활동의 유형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이천십팔 년 사회적 농업 시범 사업으로 아홉 곳의 사회적 농장을 선정한 데 이어 지난해 아홉 곳, 올해 열두 곳을 선정해 총 서른 개의 사회적 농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향후 오 년 내로 총 백 개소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그렇다면 사회적 농업 지원 대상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들을 갖춰야 할까요? 우선 농촌에서 사회적 농업을 실천하고 있어야 하고 조직 형태가 법인이거나 단체여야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해둬야 할 게 있는데요. 구성원으로 사업 소재 읍면동에 거주하는 농업인 한 명 이상을 반드시 포함시켜야 한다는 겁니다. 또 국가, 지자체 및 공공기관 등의 위탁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단체는 지원이 불가하며 사회적 기업, 마을기업, 노인 일자리 사업 등 국비나 지방비 지원 대상자로 선정되거나 선정 예정인 곳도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참여 방법은 공모에 안내된 사업계획서 등 구비 서류를 작성해 주소지 소재 시군에 제출하면 되는데요. 사업 대상자로 선정되면 개소당 총 육천만 원 내외에서 최대 오 년 동안 사업비가 지원됩니다. 지원 자금은 사회적 농업활동 운영비, 지역사회의 네트워크 구축비, 사회적 농업활동에 따른 시설비 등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농업은 사회적 약자의 자립을 돕고 농업의 다원적인 기능을 활용할 수 있어 주목받고 있는데요. 사회적 농업 활성화 지원 사업을 통해 우리 농업 농촌의 가치를 확인하고 지속 가능한 농업의 기반을 다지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지금까지 풀어쓴 농업백과였습니다.